교우 여러분, 오늘도 새날이 밝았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묵상하실 성서는 역대기상 4장과 5장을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역대기상 4장입니다. 유다의 아들들은 베레스와 헤스론과 갈미와 훌과 소발이라. 소발의 아들 르미야는 아핫을 낳고 아핫은 야우메와 라핫을 낳았으니 이는 소라 사람의 종족이며 에담 조상의 자손들은 이스르엘과 이스마와 잇바스와 그들의 매제 하술렐보이니와 그돌의 아버지 르우엘과 후사의 아버지 에셀이니 이는 다 베들레헴의 아버지 에브라다의 맏아들 훌의 소생이며 드고아의 아버지 아스훌의 두 아내는 헬라와 나아라라. 나아라는 그에게 아훗삼과 헤벨과 데무이와 아하하스다리를 낳아주었으니 이는 나아라의 소생이요 헬라의 아들들은 세렛과 이소할과 에드난이며 고스는 아눕과 소베아와 하룸의 아들 아하엘 종족들을 낳았으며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수아의 형 글룹의 무히를 낳았으니 무힙은 에스돈의 아버지요 에스돈은 베드라마와 바세아와 이르나아스의 아버지 느힌나를 낳았으니 이는 다 레가 사렘이며 그나스의 아들들은 옷니엘과 스나야요 옷니엘의 아들은 하닷이며 느오노대는 오브라를 낳고 스라야는 요압을 낳았으니 요압은 게하심의 조상이라. 그들은 공장이었더라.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자손은 이루와 엘라와 나암과 엘라의 자손과 그나스요 여헬렐렐의 아들은 십과 시바와 디리아와 아사렐이요 에스라의 아들들은 예델과 메렛과 에벨과 얄론이며 메렛은 미리암과 삼매와 에스드모아의 조상 이스바를 낳았으니 이는 베렛이 아내로 맞은 바로의 딸 비디아의 아들들이며 또 그의 아내 여후디아는 그돌의 조상 예렛과 소고의 조상 헤벨과 사노아의 조상 여구디엘을 낳았으며 나함의 누이인 호디아의 아내의 아들들은 가의 사람 그일라의 아버지와 마아가 사람 에스드모아며 시몬의 아들들은 암몬과 린나와 베하난과 딜론이요 이시의 아들들은 소헷과 벤소헷이었더라. 유다의 아들 셀라의 자손은 레가의 아버지 에르와 마레사의 아버지 나아다와 세마포 짜는 자의 집 곧 아스베냐의 집 종족과 또 요김과 고세바 사람들의 요아스와 모압을 다스리던 사랍과 야수비네헴이니 이는 다 옛 기록에 의존한 것이라. 이 모든 사람들은 토기장이가 되어 수풀과 산울 가운데에 거주하는 자로서 거기서 왕과 함께 거주하면서 왕의 일을 하였더라. 시므온의 아들들은 르우엘과 야민과 야립과 세라와 사울이요 사울의 아들은 살룸이요 그의 아들은 밉삼이요 그의 아들은 미스마요 미스마의 아들은 함무엘이요 그의 아들은 삭굴이요 그의 아들은 시므이라. 시므이에게는 아들 16과 딸 6이 있었으나 그의 형제에게는 자녀가 몇이 못되니 그들의 온 종족이 유다 자손처럼 번성하지 못하였더라. 시므온 자손이 거주한 곳은 브엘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빌하와 에셈과 돌랏과 브두엘과 호르마와 사글락과 벳말가봇과 하살수심과 벳비리와 사아라임이니 다윗 왕 때까지 이 모든 성읍이 그들에게 속하였으며 그들이 사는 곳은 에담과 아인과 림몬과 도겐과 아산 5 성읍이요 또 모든 성읍 주위에 살던 주민들의 경계가 바알까지 다다랐으니 시므온 자손이 거주지가 이러하고 각기 계보가 있더라. 또 메소밥과 야믈렉과 아마샤의 아들 요사와 요엘과 아시엘의 종손 스라야의 손자 요시비아의 아들 예후와 또 엘료에내와 야아고바와 여소하야와 아사야와 아디엘과 여시미엘과 브나야와 또 시마야의 오대손 시므이의 현손 여디아의 증손 알론의 손자 시비의 아들은 시사이니 여기 기록된 것들은 그들의 종족과 그들의 가문의 지도자들의 이름이라. 그들이 매우 번성한지라.
그들이 그들의 양떼를 위하여 목장을 구하고자 하여 골짜기 동쪽 그들 지경에 이르러 기름지고 아름다운 목장을 발견하였는데 그 땅이 넓고 안정되고 평안하니 이는 옛적부터 거기에 거주해온 사람은 함의 자손인 까닭이라. 이 명단에 기록된 사람들이 유다왕 히스기야 때에 가서 그들의 장막을 쳐서 무찌르고 거기에 있는 모임 사람을 쳐서 진멸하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살고 있으니 이는 그들의 양떼를 먹일 목장이 거기에 있음이며 또 시므온 자손 중에 500명이 이시의 아들 블라다여 느아야와 르바야의 웃시엘을 두목으로 삼고 세일산으로 가서 피신하여 살아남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고 있더라. 역대상 5장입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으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하독과 발로와 헤스론과 갈미요 요엘의 아들은 스마야요 그의 아들은 곡이요 그의 아들은 시므이요 그의 아들은 미가요 그의 아들은 르아야요 그의 아들은 바알이요 그의 아들은 브에라이니 그는 르우벤 자손의 지도자로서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로잡힌 자라. 그의 형제가 종족과 계보대로 우두머리 된 자는 여이엘과 스가랴와 벨라니 벨라는 아사스의 아들이요 세마의 손자요 요엘의 증손이라. 그가 아로엘에 살면서 느보와 바알 므온까지 다다랐고 또 동으로 가서 거주하면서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광야 지경까지 다다랐으니 이는 길르앗 땅에서 그 가축이 번식함이라. 사울왕 때에 그들이 하갈 사람과 더불어 싸워 손으로 쳐 죽이고 길르앗 동쪽 온 땅에서 장막에 거주하였더라. 갓 자손은 르우벤 사람을 마주하여 바산 땅에 거주하면서 살르가까지 다다랐으니 우두머리는 요엘이요 다음은 사밤이요 또 야내와 바산의 산바삿이요 그 조상의 가문의 형제들은 미가엘과 므술람과 세바와 요래와 아간과 시아와 에벨 7명이니 이는 다 아비하일의 아들들이라. 아비하일은 후리의 아들이요 야로아의 손자요 길르앗의 증손이요 미가엘의 현손이요 여시새의 5대손이요 야도의 6대손으로 부스의 7대손이며 또 구니의 손자 압디엘의 아들 아히가 우두머리가 되었고 그들이 바산 길르앗과 그 마을과 샤론의 모든 들에서 거주하며 그 사방 변두리에 다다랐더라. 이상은 유다왕 요담 때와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때의 족보에 기록되었더라.
루벤 자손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가 싸울 만한 용사 곧 능히 방패와 칼을 들어 활을 당겨 싸움에 익숙한 자는 44,760명이라. 그들이 하갈 사람과 여두르와 나비스 노답과 싸우는 중에 도우심을 입었으므로 하갈 사람과 그들과 함께 있는 자들이 다 그들의 손에 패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싸울 때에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음이라. 그들이 대적의 짐승 곧 낙타 5만 마리와 양 25만 마리의 나귀 2천 마리를 빼앗으며 사람 10만 명을 사로잡았고 죽임을 당한 자가 많았으니 이 싸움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았음이라. 그들이 그들의 땅에 거주하여 사로잡힐 때까지 이르렀더라. 므낫세 반지파 자손들이 그 땅에 거주하면서 그들이 번성하여 바산으로부터 바알 헤르몬과 스닐과 헤르몬 산까지 다다랐으며 그들의 족장은 에벨과 이시와 엘리엘과 아스리엘과 예레미야와 호다위야와 야디엘이며 다 용감하고 유명한 족장이었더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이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 땅 백성의 신들을 간음하듯 섬긴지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앗수르의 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앗수르 왕 디글랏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심에 곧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로과 하라와 고산 강가에 옮긴지라. 그들이 오늘까지 거기에 있으니라. 아멘. 교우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 중에서 역대기 상 4장과 5장을 통해서 유다지파와 므낫세 지파, 또 루벤 지파와 갓지파의 족장들의 역사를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그중 역대기상 4장에 나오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야베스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잠깐 나누고자 합니다. 중국 속담에 고통이나 아픔이나 상처라고 하는 새가 내 머리 위로 날아오는 것을 막을 수는 없지만 그 고통과 아픔과 상처라는 새가 내 머리 위에 둥지를 트는 것은 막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중국 속담이 있습니다. 고통과 아픔, 상처라고 하는 새가 우리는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우리 삶에 다가올 때 우리는 겪고 막을 수가 없지만 그것들을 대하는 태도는 우리가 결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교훈을 주는 속담입니다. 비록 유다지파로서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을 받은 지파이지만 그 지파가 심히 작고 지경이 좁을 때 야베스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히브리어로 야베스라고 하는 말은 고통과 상처와 인내를 뜻하는 말인데, 그렇게 어려움에 있을 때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께 그의 지경을 넓혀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함으로 유다지파가 비록 약하고 지경이 좁았지만 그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야베스는 놀라운 축복을 받아서 그의 지경이 넓어지고 이렇게 우리가 성서에 그의 기도를 돌아볼 수 있는 기록이 남은 것을 봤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도저히 사람의 생각으로는 일어날 것 같지 않고 희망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은 그런 환경 속에서도 야베스의 기도를 우리가 교훈 삼아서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한다면 사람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에도 함께 하실 것이라고 반드시 확신합니다. 우리의 눈물과 우리의 간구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의지하여서 여러분의 삶의 모습에서도 야베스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이어가는 유다의 자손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첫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이 소생시켜 주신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사람의 눈으로 볼 땐 도무지 희망스럽지 못하고 도저히 일어날 것 같지 않는 절망 속에 우리가 있습니까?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늘 약속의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 약속과 언약을 믿음으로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께 간구하고 나아감으로 야베스와 같은 놀라운 일이 우리 삶의 현장에도 우리의 가정에도 우리의 일터에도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새벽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묵묵히 걸어나가는 우리 온양교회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구원하신 소망 중에 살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 새벽에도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살피시고 능력으로 우리에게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샬롬.